오늘은 이웃농가 콩 심는데 감자밭에 후작으로 들어가는 콩이에요. 심는 거 동시 피복하면서 바로 콩을 심거든요. 황금 파종기를 이용해서요. 피복을 하면서 이렇게 동시에 이렇게 지금 심어지고 있습니다. 심어지고 있고요. 여기는 감자밭인데 감자 심고 나서 후작이에요. 근데 심어 놓은 거 보면 조금 이렇게 보면 이런 데는 잘 묻혔어요. 지금 며칠 전에 비가 오고 해가지고 이런 데 잘 묻혔고, 이렇게 좀 덜 묻힌 게 있어서 다시 한번 돌면서 이건 해줘야 돼요. 해줘야 되고, 황금 파종기는 관리기에 부착되어 있어 가지고 저게 굉장히 편리해요. 이게 흙만 좋으면은 묻히는 것도 굉장히 잘 묻히고, 근데 지금 사실 며칠 전에 비가 오고 한 땅이라 그렇게 쉽지가 않은 거거든요. 그렇지 않으면 이게 지금 관리기에 부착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비닐 씌우면서 황금 파종기에서 30cm 간격으로 이렇게 나와요. 나오는데 이거는 목도 쪽에 있는 불정 쪽에 있는 앵천 콩작목반 그쪽에서 개발을 했는가 봐요. 위에 그 황금 파종기하고 이게 부착하는 거는 거기서 개발을 했는가 봐요. 이렇게 관리기에 부착되어 있는 거. 그리고 오늘은 관리기 부착형 콩 심는 거 짧은 영상으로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